자, 삼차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에프영이 영이다라는 걸 통해서 에프엑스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일단 도함수의 해가 이하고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도함수를 예측하기를 음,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의 앞에 a를 이렇게 곱해보자. 그럼 당연히 이 a는 음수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 얘가 영 콤마 삼을 지나간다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겠지. 자, 대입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사, a의 값이 삼이다라고 할 수 있으니 a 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 F, f'-x를 이제 전개를 시켜 볼 건데 여기 이 친구 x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삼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 자, 부정적분 해주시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적분상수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에프영이 영이기 때문에 적분상수 또한 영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그럼 지금 이 함수는 삼 차 함수인 기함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수나 음수 쪽 하나만 그려가지고 원점 대칭을 시켜주면 될 거기 때문에 자, 쌤이 에프이 구해봅시다. 에프이가 극대다라는 걸 파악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 자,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이라서 사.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자, 기함수가 되기 때문에 요런 원점 대칭 함수를 우리가 그려주시면 되고, 그래프가 조금 이상해도 이해를 하시기를. 자, 그럼 여기 x의 위치, 여기 x의 위치가 각각 이 마이너스 이고 그때 y의 위치는 각각이 양수였을 때는 지금 사라는 걸 알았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지. 자, 이제 마무리. 에프엑스는 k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다르게 해석을 한다면 에프엑스 함수하고 k라는 이상수 함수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접하는 걸 기준으로 우리가 이렇게 보셨을 때 이 사이를 지나가야 세 점이다라고 할 수가 있기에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고 k의 값이 사보다는 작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